I'm just singing 'cause it's over.
이승신과 김종진은 연예계 대표 인꼬부부로 알려져 있다. 두 사람은 한 번의 결혼 실패를 겪었고 이혼이라는 공통적인 아픔 속에서 서로를 위로하며 재혼을 하게 되었다. 지금은 서로 너무나도 사랑하며 아껴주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 이승신 김종진 부부에 대해서 알아보자. 이승신 프로필. 이승신 나이는 1969년 10월 22일 생이다. 고향은 경기도 성남시이며 배우자 김종진이 있다. 학력은 성신여자대학교 보건체육학과를 졸업했으며 데뷔는 1992년 SBS 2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를 했다. 김종진 나이. 김종진 나이는 1962년 12월 19일 생이다. 고향은 서울 출신이며 그룹 봄여름가을겨울 출신이다. 김종진 아내부인 이승신이며 학력은 고려대학교 사학과를 졸업했다. 데뷔는 1988년 봄여름가을겨울 1집 앨범으로 데뷔를 하며 큰 인기를 얻었다. 이승신 이혼 이후 이승신 전남편과의 이혼에 대해서 언급을 한 적이 있다. 이승신 전남편은 방송사 PD였던 이형선이라고 한다. 당시 MBC 프로듀서로 근무를 했는데 두 사람은 지인의 소개로 1년간 연애 끝에 1997년 결혼을 하게 되었다. 이승신은 전남편 사이에 딸을 한 명 낳았고 2002년 성격 차이로 이혼을 하게 되었다. 이혼 이유에 대해서 남편과의 성격 차이를 언급하면서 이승신은 이렇게 말을 했다. 전남편과 친구처럼 지내고 있다. 헤어지고 나니 오히려 서로를 걱정해주게 되는 것 같다. 서로 일 때문에 부딪혀서 마음을 터놓을 기회가 없었고 이것이 서로에게 소원한 것이 되어 이혼을 하게 되었다. 김종진 이혼 이유도 마찬가지이다. 서로 성격 차이로 이혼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전 아내와의 사이에 아들이 있다. 결혼 당시 김종진 아들은 외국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상태였다. 이승신 김종진 결혼 스토리. 이승신 김종진은 전영록의 뮤직토크라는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면서 만나게 되었다. 2006년 1월이었는데 김종진은 이승신을 처음 보고 강하게 끌렸다고 한다. 이후 김종진은 이승신과 연락을 하게 되었고 자신의 모임에 이승신을 초대하면서 그 속도로 친해지게 된다. 두 사람이 재혼을 하게 된 것에는 약간의 어려움이 있었다. 각자 아이가 있었기 때문에 서로 결혼에 대해서 무척 신중하게 접근을 했지요. 김종진이 이승신 딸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다. 이승신 역시 김종진의 아들과 친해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고 서로의 아이와 많이 친해진 후 두 사람은 결혼에 골인을 하게 된 것이다. 아무래도 재혼을 하게 되면 한 번의 이혼의 아픔이 큰 장애물이 되고 이것이 두 사람의 재혼에 큰 어려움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든다. 김종진은 재혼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다. 요즘 사람들은 만나면 정말 다섯에 둘은 이혼남, 이혼녀들이에요. 그런데 한 번 아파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본인이 그로 인해 상처를 받았고 그 상처 때문에 다시는 사랑을 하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을 하기 마련이지요. 저 역시 그랬고요. 그런 분들에게 그렇지 않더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어요. 제가 아내 이승신을 만나면서 과거에 힘들었던 과정을 새로운 세상을 만나기 위한 초전으로 느끼게 되었던 것처럼 누구나 또 다시 사랑하면 행복해질 수 있거든요. 행복하게 잘 살아서 꼭 재혼 가정의 희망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멋진 것은 재혼이라는 아픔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서로에게 충실하며 더욱 행복한 모습을 보여준다는 것이다. 이승신은 남편 김종진에게 잡혀 살게 된 이유를 말하기도 했다. 결혼 전 청첩장 속에 자필로 이름을 쓰리고 했었다. 결혼 전에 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아서 집에 돌아와 쌓여있는 청첩장을 보기만 해도 지쳤다. 이름을 적다 너무 힘들어서 살짝 힘든 티를 냈다. 그걸 본 남편이 이러려면 결혼하지 말자. 우리만의 좋은 이벤트에 네가 힘들어하고 짜증을 내면 할 필요가 없다. 이승신은 속으로 사람들에게 이미 다 알렸고 초혼도 아니고 재혼인데 안 할 수 있겠냐 라고 대수롭게 생각했지만 남편은 실제로 하객 200명에게 컴퓨터로 단체 문자를 보내기 위해 이번 결혼을 안 하게 되었다는 식으로 문장을 쓰고 있는 것을 발견했으며 그 순간 남편의 두 손을 꼭 붙잡고 잘못했다며 굴복한 것이 첫 사건이다 라고 고백을 했다. 이후 이승신은 김종진에게 꽉 잡혀 살게 되었다고 한다. 아무래도 결혼하기 전에 이런 사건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승신이 김종진에게 꽉 잡혀 살게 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 무튼 이승신 김종진 부부는 이혼이라는 아픔을 겪었음에도 재혼을 하여 서로를 아끼며 누구보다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다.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승신의 외모에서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얼굴이 밝아졌고 행복해 보이는 것 같다. 이런 것을 보면 역시 제 짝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이승신 김종진 부부가 앞으로도 행복한 연예인 부부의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며 대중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